사찰과 자연의 조화로운 풍경을 담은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사찰을 천천히 걸으며 잠시 멈춰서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는데요. 전시회 소식 이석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고요한 사찰 너머로 대자연이 펼쳐지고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을 연출합니다. 천년의 세월을 품은 석불은 시간이 멈춰선 듯 그 자리를 지켜내며 신비로움을 자아냅니다. 눈이 내리는 어느 겨울날 한 수행자가 선방에 앉아 명상에 잠깁니다.
스님의 앉아 계신 모습을 찍었거든요. 근데 나중에 이렇게 사진을 제가 이제 작품으로 걸고 하면서 보니까 그 스님의 뒷모습 실루엣이 이렇게 부도의 모습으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왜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듯이 아, 생과 사가 그게 다름이 아니구나.
지관, 멈추고 바라보다를 주제로 개인전을 열고 있는 한선영 작가. 절집을 천천히 거닐다 마음에 닿는 풍경 앞에 잠시 멈추고 잡념을 그친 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냈습니다.
그러니까 천천히 걸으면서 이렇게 두리번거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 풍경을 차근차근 보는 버릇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느리게 걷는 것 자체를 원래 좋아해서도 그렇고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급하게 할 때는 왜 우리가 놓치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을 오히려 걸으면서 보고 깨닫고 생각하고 이제 그런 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평소 느리게 걷기를 좋아한다는 한선영 작가. 생각을 멈추고 있는 그대로의 실상을 보는 지관은 선의 첫걸음이자 내 안에 참된 나를 만나는 명상의 시간이라고 말합니다.
보시는 분들이 다들 이렇게 좀 평, 평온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신대요. 그래서 그런 그 편안해지는 마음도 좀 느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말 그대로 풍경 너머의 풍경, 그 다음에 그 너머의 그 보이는, 그러니까 자기만의 또 그 뭐 심상이나 그런 것이 또 떠오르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.
한선영 작가의 개인전은 오는 십오일까지 잠실 롯데백화점 에비뉴엘 월드타워점 오 층 이구일 포토그랩스에서 열립니다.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.